이과 육 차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의문문에 대해서 예, 문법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의문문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비동사의 의문문, 그리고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 일반 동사의 의문문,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네, 의문문이란 무엇일까요? 의문문이란 화자가 청자에게 무언가를 물어보는 질문 형태의 문장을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의문문은 평서문과 다른 어순을 가지므로 어순의 변화나 추가되는 의문사, 조동사의 쓰임에 주의합니다. 그래서 she is your sister 하면은 비동사가 앞으로 가서 네, 그래서 이렇게 is she your sister? 이런 식으로 물어봅니다. 그래서 의문문의 종류는 네, 비동사, 일반 동사를 사용한 의문문과 의문사를 사용하여 구체적인 정보를 묻는 의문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문, 의문사 저번에 어, 선생님이 알려줬던 여덟 개 있었죠? 네, 그거를 사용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음, 그렇게 아까 비동사, 이렇게 비동사와 주어가 위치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is he a student? 그러면 대답도 역시 yes, he is. 비동사가 주어, 주어와 비동사가 이렇게 그대로 내려오죠. 네, no, he isn't. 그런데 의문사가 있을 때는 의문사가 제일 앞으로 오죠. What is your name? Your name. My name is Ted. 이런 식으로요. 그쵸? 그러면 비동사 의문문에 대해서 한번 더 볼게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동사를 주어 앞에 쓰고 문장의 끝에 물음표를 붙인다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Ted is a great chef. 어, 훌륭한 요리사다. Is Ted a great chef? 한 다음에 물음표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알겠죠? 너무 쉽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데 대, 대답은 어떻게 하냐? 긍정일 때는 네, yes 주어 비동사, 부정일 경우에는 no 주어 비동사 not 이런 식으로 하고 축약형을 예, 대부분 많이 씁니다. 음, 그래서 예, 저기 보면은 Are you from China? Yes, I am. No, I'm not. 이런 식으로 I'm 이렇게 apostrophe m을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Are they good friends? Yes, they are. No, they aren't. 이렇게 not인데 o를 없애고 apostrophe t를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네, 비동사가 들어있는 현재 진행형 의문문은 어떻게 될까요? 네, 똑같아요. 그래서 예, 비동사가 앞으로 가고 그대로 내려오면 됩니다. 그래서 are they reading books? 이런 식으로 그대로 쓰면 됩니다. 네, 대답도 역시 비동사, 주어 비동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그러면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어떻게 할까요? 네, 저번 시간에 주어 앞에 음, 삼 인칭 단수일 경우는 do를, does를 네, 쓰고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뒤에 오는 동사를 어, 여기서는 원형을 쓰는데 왜냐하면 앞에 do에다가 does es를 이미 붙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형이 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냥 삼 인칭이 아닐 때는 you have some money, do you have some money? 이렇게 물어보지만 she가 삼 인칭 단수잖아요. 그러면은 she has cute dogs. 예, does she, does she have cute dogs? 이런 식으로 does 이미 do에다가 es를 붙였다. 그렇기 때문에 has가 아니라 have가 된다. 네, 단순한 내용입니다. 예, 근데 꼭 알아두세요. 비동사는 단순하게 그냥 위치, 주어와 동사, 비동사 위치만 바뀌었지만 일반 동사의 경우는 do나 does가 앞으로 온다는 겁니다. 네, 대답도 역시 예, yes 주어 do 또는 삼 인칭 단수 때는 does를 쓰고 부정일 때는 no 주어 don't, 삼 인칭 단수 때는 doesn't를 씁니다. 그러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이건 어떻게 될까요? 네, 의문사 저번에 선생님 외우라고 했었죠. 예, 그거를 맨 앞으로 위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문사, 비동사, 주어. 비동사 있을 때는, 근데 일반 동사 때는 의문사, do, does, 주어, 동사 원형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who is she? Why do you like curry? Where does she live? 이런 식으로 의문사가 맨 앞으로 온다는 겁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의문사가 있을 때는 네, 대답은 yes, no로 할 수가 없겠죠. 그쵸? 구체적으로 뭐 언제, 어디서, 무엇을에 대한 예, 대답을 해줘야겠죠. 네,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의문사의 종류는 이렇게 네, 일곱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저번에 추가해서 whose까지 했어요. 누구의, 누구의 것 이렇게 다 알아두세요. Who, when, where, what, why, how, which, whose까지. 그래서 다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해요. 그쵸? 근데 하나 빼고 how만 빼고. 그렇죠? 그래서 더블유에이치 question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의문사, 의문문일 때는요.
대답 역시 아까 말씀드렸듯이 yes, no로 대답하지 않는다. 구체적인 정보를 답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Tom Jones. Where do you live? I live in Seoul. 이렇게 구체적인 정보로 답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알맞은 거로 골라보세요. Sleepy라는 거는 졸린 이런 형용사입니다. 그때 넣을게요. 어, 그렇죠. Are you sleepy now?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음, have a cell phone. 이거는 예, cell phone 핸드폰이죠. Cell phone을 가지고 있다. Have가 일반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do나 does 쓰는 이제 she니까 does가 되겠죠. 그리고 너의 아버지가 예, 누구시니? Who가 받겠죠. Who is your father? 이렇게. 그 다음에 다음 문장 의문문으로 바꿔보는 거죠. 그래서 be동사는 주어 위치를 바꾼다고 했어요. 그래서 is Bill smart? She runs fast. 이거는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인데 주어가 삼인칭 단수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그렇죠. Does she run fast? 네, 삼 번. They live in America. 일반 동사입니다. 이거 사, 아, 살고 있나요? 어떻게 해요? Do they live in America? 그쵸? 다음 이거를 바르게 바꿔보는 겁니다. 이미 이렇게 지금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es를 이렇게 썼어요. 앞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lives가 아니라 원형이 와야겠죠. live가 돼야 되겠죠. 이거 주의하세요. 왜냐? 예, 애들이 많이 틀려 이거를. 그래서 your sister가 삼인칭 단수 she잖아요. 그러면 does가 오는데 이미 es를 붙였어요. s로 어, do에다가 es 붙였기 때문에 또, 또 붙이지 않아도 되는 거. 원형이 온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예, is가 돼야 된다. 왜냐? Your favorite song 단수입니다. 네? 그래서 뭐, songs s가 왔다 하면 are가 되겠지만 이게 단수 때문에 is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리고 삼 번. 티비를 지금 보고 있는 중이니? 물어보는 거죠. 이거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Are you watching T V now? 이렇게 돼야 되죠. 그쵸? 그러면 주어진 대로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Do you have a brother? 네, 대답해 보세요. 네, 그렇죠. Yes, I do. 이인칭 물어볼 때는 일인칭. Are you listening to music? 너 음악 듣고 있는 중이니? 아니요. 어떻게 할까? No, I'm not. 그렇죠. 더 길게 하면 No, I'm not listening to music 하면 되겠죠. 오케이. 삼 번. 삼 번 긍정문이, 긍정문으로 답해보세요. Does Jenny like pizza? 안 좋아요. No. Jenny doesn't. 아, no, 아, 긍정이죠. Yes, Jenny does. 하거나 yes, she does.
지금 영어에서는 반복을 피하기 때문에 대명사 이렇게 씁니다. 예, she를 써요. 그 다음 그래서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치는 거죠. 지금 여기서는 어, 질문을 제대로 했어. Is your mother baking cookies? 근데 대답이 뭐야? 어, 갑자기 does가 왜 나와요? 그쵸? Is로 돼야 되겠죠. Yes, she is. Does Jim has a car? 이 지금 어떻게 해? 지금 질문부터 이상하네요. 뭐가 잘못됐죠? has가 아니라 원형이 돼야 되겠죠. 예, do에다 이미 es 붙였어요. No, he doesn't. 그쵸? 이게 그대로 내려와야죠. does, do 이거 그대로 내려와야 되죠. 오케이. 그 다음 심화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말에 주어진 단어를 이용하여 영어로 말해봅시다. 그녀는 점심을 먹고 있는 중입니까? 중입니까? 지금 뭐예요? 진행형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쵸? Is she having lunch? 그렇죠. 잭은 고양이를 좋아합니까? 좋아하다 like죠. 그래서 잭은 좋아합니까? Does Jack like cats? 그쵸. 알겠습니까? 네. 그 다음 삼 번. 어디에 있습니까? 이거는 의문, 의문사가 들어가야 돼. 당신의 가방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Where is your bag? 그렇죠. 알겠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뭘 배웠죠? 네, 비동사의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과 응답하는 방법을 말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과 응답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드는 법과 응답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과 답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네. 이제 이것을 아, 잘 이렇게 배웠으니까요. 이제 과제로 카후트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과제를 성실하게 한번 예, 진행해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